안녕하세요, 컴수리존입니다. 옷매장인데요. 이제 야간까지 일하시는 곳이에요. 그런데 이렇게 화면이 안 나오고 있는데요. 이미 저희한테 왜 안 나오는지 사진까지 보내주셨어요. HDMI, DVI 케이블을 사용하시는데요. 이렇게 DVI 쪽에 완전히 빠져 있죠. 이런 경우는 이제 너무 이렇게 빡빡하거나 이럴 때 뺐다 꽂으면 이런 경우가 있긴 해요. 그런데 이제 자주 그런 일이 있어야겠죠. 그래서 저 부분이 이제 떨어져 나간 건데요. 무조건 교체가 아닌 이제 원인을 찾아야 되겠죠. 우선 컴퓨터 후면을 봤어요. 후면을 봤는데 다 내장으로 다 사용하시고, 그 다음에 랜카드까지도 기가까지 지원하는데 굳이 저렇게 따로 연결을 하셨어야 되나? 고장인가? 아무튼 좀 주변 기기가 많고요. 편하게 사용하시려고 무선도 많이 사용하시고요. 삼성 LED TV 모니터네요. 굉장히 멋있네. 아무튼 여기에 연결해서 사용하시는데요. 어디에 연결할지는 보이시죠? 여유롭게 이제 1.5m 짜리로 저희는 항상 이제 가지고 다니기 때문에 바로 제공을 해 드렸고요. 연결한 후에는 이렇게 자동적으로 인식을 해요. 그래서 바탕화면도 그대로 나왔고, 인터넷도 연결해 보니까 컴퓨터에는 이상이 없더라고요. 마지막으로 이제 성능 체크를 해봤어요. 사양이 나쁜 건 아니니까요. 굉장히 안정적으로 구동이 되고 있죠. 문제는 이제 인터넷인데, 인터넷 연결이죠. 저 부분이 굳이 기가랜이 제공되는데 고장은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확인을 해보려고 했는데 장사를 하셔야 되니까 저희가 일찍 마무리를 해드렸어요. 아무튼 현장에서 바로 해결을 해드렸어요.